아산병원에 근무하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전성훈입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노인의 골절 예방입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 피했으면 하는 것들이 첫 번째 치매고 두 번째는 골절이거든요. 그래서 골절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원인 중에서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골다공증이고요. 두 번째는 낙상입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이 심해서 넘어져서 문제가 생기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하고 낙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골다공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뼈의 강도가 약해져서 쉽게 뼈가 부러지는 질환입니다. 뼈가 부러지지는 않으면 사실은 골다공증 증상은 사실은 없어요. 그 아프거나 이런 건 되게 관절염 때문에 그런 거고, 부러졌을 때 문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골다공증의 진단은 뼈의 양을 골밀도로 측정해서 골다공증을 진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차성 골다공증이라고 하는 건 폐경이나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그런 골다공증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차성 골다공증은 어떤 문제가 생기, 있어서 생길 수 있는 문제인데, 약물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스테로이드를 먹는다거나, 그다음에 내분비 질환이 있거나 콩팥이 안 나빠서 그 칼슘이 빠져나간다, 이렇게 되면 그 골다공증이 생길 수 있고요. 그다음에 오랫동안 활동하지 않는다거나 그 술, 담배를 아주 심하게 하시는 경우에도 골다공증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럼 골밀도 검사 결과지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건 누워서 팔을 올려놓고 하는, 발을 이렇게 무릎을 올려놓고 하는 그런 아주 검사고요. 골다공증 할 수 있는 방법이 이게 제일 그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검사 방법이고요. 여러분들이 초음파로 발목에서 하는 검사를 하기도 하는데 그게 편리하긴 한데 그게 전체적으로 아직 정확하진 않아서 할 수는 있긴 하지만 지금 제일 정확하다고 하는 검사는 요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하고 그다음에 그 대퇴골 경부에서 하는 검사를 검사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잘 보이진 않겠지만 T라고 해서 몇 점이 나왔는지 이것들을 할 수 있는 게, 그래서 T 점수를 이렇게 해서 골다공증을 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은 T 값을 기준으로 해서 하는데, 우리가 T 점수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이건 젊은 사람에 비해서 얼마나 떨어졌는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검사, 비교해서 하는 검사고요. 정상은 마이너스 일 점 영 이상 되면 문제가 없는 거고요. 마이너스 일 점 영에서 마이너스 이 점 오 사이가 되면 골감소증이라고 얘기하고, 골다공증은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가 되면 골다공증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어려운 점이 뭐냐면, 골다공증이면 뒤에서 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약간 비용이 비싼데 그 보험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수치 가지고 할 수 있어서 어쨌거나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 골다공증이 되면 보험으로 적용해서 약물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면이 있긴 합니다. 심한 골다공증은 뭐냐면 골다공증이 있으면서 골절이 있는 경우를 심한 골다공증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골다공증이 뼈가 부러지는지 안 부러지는지 백 퍼센트 예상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실제로 골절이 있는 사람들은 골다공증보다는 골감소증 이, 이 층에 있는 사람들한테 골다공증이 골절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골다공증에서만 골절이 일어나는 건 아니니까 필요하면 약물 치료를 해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골다공증 약은 누가 먹어야 되느냐? 첫 번째로는 그 폐경 후의 여성이나 오십 세 이상의 남성 중에서 대퇴골 골절, 그다음에 척추 압박골절이라는 게 생긴다고 하면 골다공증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골다공증 때문에 알 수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다음에 골밀도 검사를 해서 아까 말씀드린 T점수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로 난다면 골다공증 치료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골감소증 환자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 중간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이하인 사람들한테는 과거에 골절력이 있거나 골절력 위험이 있는 이 차성 원인이 존재하고 말씀합니다. 스테로이드를 먹는다거나 아니면 신장이 아주 나쁘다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그다음에 주요 골절 위험도 FRAX 모델이라고 하는 게 대퇴골에서 삼 퍼센트, 주요 골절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됐을 때 그 골감소증 환자라도 약물 치료를 해야 되고요. 지금 이게 나와 있는 주소가 치고 들어가면 골다공증 검사를 내가 뼈가 부러지는 위험도가 얼만큼 되는지 검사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제가 한번 직접 들어가서 검사를 해봤는데요. 이 지금 육십사 세 여성이고 흡연하고 계시고 골밀도 검사에서는 마이너스 이 점 육 나왔으니까 당연히 뭐 골다공증 치료를 해야겠죠. 그래서 몇 퍼센트나 되는지 한번 보면 이분은 지금 오십칠 년생이신 분이고 여자분이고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고 신장이 백육십육이니까 약간 그 비만한 그런 정도고요. 이전에 척추 압박골절이 있었고 그다음에 부모님 고관절 뭐 그런 과거력은 없고요. 지금 현재 담배 피고 계시고 스테로이드나 류마티스 관절염은 없어요. 스테로이드 제제나 류마티스 관절염 약물이 골다공증을 좀 더 유발할 수 있어서 물어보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 차성 골다공증 아니냐, 담배 많이 피지 않느냐. 그다음에 그 대퇴골 경부에서 마이너스 게 마이너스 이 점 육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골절은 일 점 삼 퍼센트로 별로 나오지 않았지, 십삼 퍼센트로 별로 나오지 않았지만 고관절 골절은 마이너스 사 점 오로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보이는 걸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 삼 퍼센트가 넘는다고 하면 약물 치료가 필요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선생님들이 해보고 하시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산해서 할 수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골다공증 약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비스포포스네이트, 스포네이트라고 하는 이런 골다공증 약을 제일 많이 쓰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골다공증은 다 이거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효과가 제일 좋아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 흡수를 억제하여 골다공증에 효과가 있다고 썼는데 뼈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한쪽에서는 계속 없어지고 한쪽에서는 계속 새로 만들어서 그래서 일정한 걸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뼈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뼈가 없어지는 거를 막아주면 뼈가 튼튼하게 남겨둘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쓰고 있는 현재 대개 약물은 골 흡수가 되지 않도록 해서 뼈가 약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뼈가 골다공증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약물이 현재로서는 대부분이고요. 물론 그 뼈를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하는 약물이 여러 가지 있긴 하지만 그건 비용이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문제로 현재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비스포스포네이트로 가는 그런 성분명인 그런 약물을 보면 공복에 복용해야 되는 거 되게 이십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이상 복용해야 되고 삼 분 이상, 삼십 분 이상 공복 유지하고 한 시간 눕지 않도록 그렇게 생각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장용제를 같이 하시는 건 식사와 상관없이 복용하고 우유와 섭취하는 것 금지, 쪼개는 게 금지입니다. 그 다음 시럽제는 최소 삼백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이상 물과 복용하고 주사는 정맥 주사를 놓게 됩니다. 그 다음에 부작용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제일 많이 불편해 하시는 거는 그 독감 같은 증상이세요. 감기처럼 뭐 열나는 것 같다, 그 다음에 뭐 근육통이 있다 이렇게 호소하시는데 이게 지금 하루에 먹는 거, 일주일에 먹는 거, 한 달에 먹는 거, 세 달에 먹는 거, 육 개월에 주사 맞는 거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과량으로 투약되면 그만큼 이런 부작용이 심해서 많이 어려워들 하세요. 그 다음에 위장장애가 있는데 식도염, 위궤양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식도 협착이 있는 경우에는 골다공증 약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이 골다공증 약을 먹을 때 많이 물어보게 되는 게 의사들이 물어보는 게 뭐냐면 내가 임플란트 하러 병원에 갔는데 골다공증 약 드시고 계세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턱뼈에 골괴사증이 생긴다거나 그 다음에 우리가 골다공증 약물 치료하고 있는데 업적, 어느 날 갑자기 넓적다리가 많이 아파서 갔는데 뼈에 금이 가 있더라 이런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거는 국내 발생 영 점 영사 퍼센트니까 만 명당 뭐 서너 명이니까 많지는 않으니까 이것 때문에 약물 치료를 안 할 정도는 아니긴 하지만 그렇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는 건 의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골다공증을 굉장히 오랫동안 복용한 다음에 발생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을 이렇게 계속 먹어야 하느냐 그것들이 고민인 겁니다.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삼 년에서 오 년이 지나면 이분이 지금 골다공증이 문제가 골절의 위험도가 얼마가 있느냐, 골절의 위험도가 그다지 크지 않다면 이걸 끊어볼 수도 있고 일, 이 년 끊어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골절력이 위험이 있는 경우라면 그냥 계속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겼다고 하면 이 약을 끊어야 될 수도 있으세요. 그럼 다른 약으로 바꾼다거나 골절의 위험도가 얼만큼 심한 거나 그 다음에 얼만큼 위험하거나 이런 걸 해서 그 골절의 위험도 그 다음에 턱뼈 괴사 위험 여부에 따라 결정하게 되고요. 골절 위험인 경우에는 이 약을 끊더라도 다른 약을 쓸 수 있는 약들이 있으니까 그런 약을 그 대체해서 약물 치료를 하도록 그렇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성분들한테 여성 호르몬을 쓸 수 있는 여성 호르몬 대체요법이 있는데요. 부작용으로 잘 알려져 있는 게 자궁암이나 자궁내막, 그 다음에 심혈관이 막혀서 그 혈관 질환이 생길 수 있는 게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자궁이 있는 여성에게는 그 자궁내막암이나 이런 걸 막기 위해서 여성 호르몬, 나성, 남성 호르몬이 복합된 그런 약물 제제를 하고요. 자궁이 없는 여성에서는 여성 호르몬만 치료합니다. 그래서 효과는 어떠냐면 골밀도가 증가하고 천일 년에 굉장히 많이 상승하고요. 처음 호르몬 요법을 요법을 하는 여성에서 많이 증가합니다. 확실하게 골절이 감소하죠. 지금 이 여성 호르몬 요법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산부인과 선생님들을 중심으로 해서는 이게 지금 폐경이 됐을 때 이 여성 호르몬 치료를 하면 여성다움을 유지한다거나 여성 호르몬이 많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이점을 그 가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젊음을 유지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위험이 있을까요? 갱년기 증상이 아주 심한다거나 그 다음에 뭐 부부관계 문제 어려움을 겪는다거나 이런 그 갱년기 증상이 심하다면 호르몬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는 걸 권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작용으로 유방이나 자궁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유방암 검사를 계속하면서 문제가 생기지 않는지, 그 다음에 자궁 내막에 문제가 생기는 건 자궁 초음파 같은 걸로 계속 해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걸 하면서 약물 치료를 하는 게 어떻겠냐. 그게 산부인과 선생님들 되게 그 의견이시고요. 그 다음에 내과 쪽에서는 그래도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래서 잘 사용하지 않는 그런 문제가 있긴 한데, 제 생각으로는 그 여성 호르몬만 써야 되는 경우가 몇, 몇 군데 있으니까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뭐 갱년기 증상이 심하다거나 이랬을 때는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서 생기는 그런 거니까 그런 경우엔 약물 치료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지금 그 비스포스포네이트란 그 골다공증 약을 쓰지 못한다거나 그럴 때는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다음에 생긴 개발될 얘기 뭐냐면, 여성분들한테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니까 자궁암이나 유방암의 발생을 줄이면서 그 다음에 골다 뼈는 그 강도를 측정해서 골절을 감소할 수 있는 선택적으로 여성 호르몬 제제가 나와 있는 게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 그 뼈의 그 여성 호르몬 역할을 높이기 때문에 뼈 강도가 증가하고 골절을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런 작용을 하고요. 그다음에 심혈관계 뇌졸중, 혈전, 색전증의 증가는 위험해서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약물 치료를 권유합니다. 그래서 안면 홍조나 다리 통증 이런 것들을 많이 호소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그 혈관이 막혀서 정맥에 혈전이 생긴다면 그 안 쓰시도록 하면 좋겠고요. 장기간 안정이 필요하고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에는 혈전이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 일 전에 중단하고 움직일 수 있을 때 투약할 수 있도록 그렇게 권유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데스노맙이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골다공증 약이 요즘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뼈가 부서지지 않도록 파골세포라는 걸 생성하고 활성화를 억제해서 뼈가 부-, 무너지지 않게 하면 강력한 골 흡수 억제 효과가 있고요. 이게 기전은 파골세포에서 항체를 만들어서 파골세포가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골다공증 약을 쓰지 못하는 경우에도 이런 데스노맙이란 이런 약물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강력한 골 흡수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에서 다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는 그 폐경 이후의 여성들, 그 다음에 나이가 드신 남자분들한테 그 체중이 적게 나가거나 술, 담배를 많이 하신 분들한테 생길 수 있으니까 골다공, 골밀도 검사에서 골다공증 치료가 필요하면 골다공증 치료를 그 적극적으로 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 약물 치료가 필요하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칼슘이나 비타민 D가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여러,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사서 드시거나 아니면 그 영양제로 드신다면 칼슘이나 비타민 비 같은 거를 사서 드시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낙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낙상은 뭐냐면 넘어지거나 떨어져서 몸이 다치는 겁니다. 그 다음 미끄러지거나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남자 노인한테는 뇌출혈이 많은 것 같고 여자 노인은 엉덩이뼈 골절이 많습니다. 그래서 엉덩이뼈 골절이 저희가 상당히 제일 피하고 싶은 건데, 뭐 쉽게 말씀드리면 그 목욕탕에서 살짝 미끄러져서 엉덩방아를 쪘는데 엉덩이뼈가 부러져서 그 다음에 움직이지 못하고 여러 가지 심각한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런 문제가 생기냐면 고관절이나 엉덩이뼈가 부러지면 이거는 체중을 지탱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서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수술뿐이 치료 방법이 없으니까 수술을 해야 되는데 골반골절 같은 경우에는 그 환자 상태가 안 좋으면 수술을 할 수 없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술 후에도 거의 움직이지 못하세요. 그래서 되게 침대에 누워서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 있으면 한 달 되면 근육이 거의 반 정도 없어지거든요. 그러면 손발에 거의 근육이 없으니까 혈액과 체액으로 몸이 모이면서 심장이 부담돼서 뭐 심장이 빨리 뛴다거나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만히 누워 있기만 하면 폐렴, 욕창, 요로감염 이런 것들이 아주 흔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엔 패혈증으로 사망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낙상으로 해서 고관절이 부러지고 난 다음에 요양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정신은 멀쩡한데 여러 가지로 그 병원에 계시는 것 자체를 어려워들 하시니까 그런 어려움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낙상을 예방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낙상을 일으키는 원인을 여러 가지 살펴보면 먼저 제일 많이 일어나는 게 사실은 우리가 그 근무하는 요양시설이나 가정에서 제일 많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길거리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집에서는 화장실, 미끄러운 바닥, 계단 이런 데서 많이 넘어지고 요즘 침대 생활을 많이 하시면서 그 침대에서 떨어져서 그 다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문턱이 거의 없어지는 아파트도 많이 생겼는데 보도나 문턱에 걸려서 넘어지는 그런 일이 생기니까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침대 그 화장실 같은 데 미끄러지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매트 거 깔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문턱 없어, 없앨 수 있으면 문턱을 없애는 그런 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요. 시설에서는 넘어지지 않도록 옆에 뭐 잡을 수 있는 발을 만든다거나 그런 노력을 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적 요인을 보면 여자에게서 많이 발생하고 심각한 손상은 나이가 많을수록 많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그 사지마비나 보행장애, 균형장애, 어지러움, 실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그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대개 이런 분들이 어디에 많냐면 요양병원에 제일 많으세요. 그래서 사실은 요양병원에서 넘어지거나 그 관리가 잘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사실은 골다공 그 골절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요양병원에서 특히 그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먹는 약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갑자기 일어났다 어지러움증이 생긴다거나 이러면서 그 넘어지는 경우가 꽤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래서 그런 경우가 되게 어떤 경우냐면 혈압약이라든지 수면제라든지 이뇨제, 전립선약 이런 것들인데 이게 되게 어떤 경우냐면 혈압이 너무 떨어져 있어가지고요. 앉았다 특히 침대에서 자다가 일어나면서 혈압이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엎드려서 넘어졌는데 그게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는 경우요. 술 많이 드시는 경우요. 그 다음에 그 시력 저하가 있을 때 이런 그 낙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건 규칙적인 운동이에요. 규칙적인 운동 중에서도 근육 운동하고 그다음에 균형성 운동, 평형성 운동 이런 것들을 그 꾸준하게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지금 먹는 약 중에서 그 유발 약물은 없는지 잘 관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 약물이랑 혈압약이랑 같이 드시면 어지러움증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고, 그다음에 밤에 주무시다 소변 보러 한두 번 깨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시력이 잘 안 보이면 아, 그 걸리거나 이런 것들이 안 보여서 문제가 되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도록 잘 관리해 주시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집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미끄럼 방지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게 뭐냐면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는 약물 치료가 필요하면 약물 치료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골다공증을 진단해야 되니까 폐경 이후에 그 다음에 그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육십 세나 육십오 세 이상 되면 골다공증이 문제가 생기지 않은지 한 번쯤은 검사해 보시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 약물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치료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의사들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걸 어떤 약물을 치료할지 잘 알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넘어지는 건 골다공증에다 넘어지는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낙상이 생기지 않도록 집안의 환경 개선해서 고쳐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운동 열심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먹는 약물 중에서 우리가 그 어지럼증을 유발해서 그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약물은 없는지 선생님들께 잘 물어봐서 그런 약물을 드시고 계신다면 필요해서 먹는 약이니까 끊지 못하겠지만 과하지 않도록 그렇게 잘 관리하셔서 우리가 뼈가 부러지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잘 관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